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요엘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엘은 여호와, 야훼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아주 경건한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이름을 반영이라도 하듯 요엘의 핵심 말씀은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입니다. 다른 소선지자들과 다르게 그가 활동했던 시대의 왕들의 이름이나 연대를 알 수 있는 정보를 주지 않아서 9세기부터 2세기에 이르기까지 학자에 따라 요엘이 기록된 연대를 다양하게 제시해 왔습니다. 요엘서가 호세아와 아모스 사이에 끼어 있으므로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그들과 비슷한 시기일 것이라고 간주하기도 하지만 성경 본문이 연대를 제시하고 있지 않다면 그 자체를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요엘서는 시대를 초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엘서의 중요 특징과 공헌한 점으로 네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날에 대한 강조입니다. 이것은 종말의 심판의 날을 의미하는 것으로 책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2장에서 여호와의 날에 공격이 있을 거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 군대가 메뚜기 떼로 표현된 것인지 메뚜기 떼가 군대로 표현된 것인지 묘하게 얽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메뚜기이든 실제 군대이든 이 모든 것을 진두지휘하시는 분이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도 이것을 무찌를 자는 없습니다. 둘째, 1장에서 메뚜기 재앙을 사용하여 선명하고 설득력 있게 여호와의 날을 묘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팥죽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한 종류의 메뚜기 떼만 덮쳐도 남아나는 것이 없는데 네 종류의 메뚜기 떼가 계속해서 덮쳐 그나마 남아있는 것을 먹어치운다면 그야말로 초토화되고 말 것입니다. 고대 근동사회뿐 아니라 작가 펄벅의 대지라는 작품에도 나타나듯 중국과 아프리카 등 세계 각지에서 일어난 메뚜기 떼의 습격은 농작물에 치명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심판의 날을 메뚜기 재앙으로 표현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고대 근동에서는 이러한 재앙을 신의 노여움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백성들은 어떻게든 여호와의 진노를 풀어드리기 위해서라도 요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셋째, 요엘서는 사도 베드로와 바울에게 중요한 예언서입니다. 신약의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날 교회가 태동하던 때에 베드로 사도가 전한 메시지에서 인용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요엘서입니다. 다락방에 모여있던 무리들에게 성령이 강림해서 그들이 각기 여러 나라의 방언을 말하매 당시 오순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무리들이 놀라서 어찌된 일인지를 묻기 시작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하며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여 오순절 사건이 요엘 예언의 성취임을 다음에 유명한 말씀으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당시 베드로의 메시지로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은 자가 3,000이나 됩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며 구원의 보편성을 선포합니다. 넷째, 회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백성들, 장로들, 어린이와 젖먹는 자와 신랑된 자와 신부된 자를 모으고 그들과 함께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울고 회개하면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는 메시지로 호소하는데, 이 말씀이 요엘서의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메뚜기 떼의 피해를 보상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해 주십니다. 회개의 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는 이유는 그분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기 때문이라고 요엘 선지자는 알려줍니다. 우리에게도 언제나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시작되는 요엘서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